신령님이 잠시 잠깐 제자가 손을 댔는데 이렇게 혼자도 타격지 마이소. 네. 팍! 열어달라고 합니다. 서서히 다시 지기 주시고 흔적 주이소. 그리고 다 남들이 들으면 오해할 만한 지기는 주지 마이소. 머리가 아프다, 등이 쭉 쑤신다, 그런 지기 말고 옳은 지기, 알겠죠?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, 예, 할매가 주장이 되셔야죠. 다 할매 할매 주장 돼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 없는 살림에 다 지도 지사주 받아들이고, 이제 하나의 끈은 아직까지 못 내려놓겠지만 그래도 그거 외에는 다 신령님 시키신 대로 하신다고 하니까 이삐 봐주이소. 예, 용왕할배요, 다 산신할배요, 조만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흔적만 잠시 잠깐만 보여주세요.
예.
잠시 잠깐만 흔적. 용왕할배, 산신할배. 아이고 예. 그래요. 아, 비룡공동은 어디 안 갑니다. 아가 그거 어미도 인간의 기가 얇고 했을 뿐이지 그래도 제자로 갈 때는 잘 갔다. 응?
예, 감사합니다.
자, 신령 말씀 듣고 하라는 거 하고 다 갑니다.
예. 예.
예, 천왕님, 다 장군님에서 도와주세요. 네. 우지 오빠에는 바보자. 내가 삐져도 어딘데. 비 언제적 끼고 언제적 보고.
예. 아, 조금 됐고, 최근에, 그러니까 계속 쌓아놨었어요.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,
응.
쌓아놨어요.
몇 달 됐나?
예, 됐어요.
<laughs> 얼마나 됐나?
많이 된 거는, 예, 있어요.
한 반년 된 것도 있는 것 같은데.
있어요.
그런 거는 내려줘.
예. 아, 다른 거를 사라.
응. 응.
그럼 버려도 되나요?
어.
아,
동네에 줄 사람 없으면 응. 어쩔 수 없이 버려. 응. 다 놓고 버리자.
아, 그럴까요? 예, 아, 예.
<laughs> 애들은 자기 거 사라지는 게 싫다.
아, 아, 아유, 죄송합니다.
선녀야, 그러면 이제는 네가 흔적을 줘야지. 우리 동자도 흔적 주고, 응? 다 멍청하다 하지 말고 동자 선녀님이 가르쳐 줘야 돼. 동자 선녀님이 신이잖아. 동자 선녀님보다 더 애기야. 알겠지? 그래서 다 삐지지 말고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면 우리 제자 사준다.
알려주세요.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알았지?
예, 사줄게요.
큰 거는 바라지 마. 일단 <laughs> 옷이나 무구 같은 거는 아, 산천산천 놀다가 또 우리 제자한테 명기 주고 충기 주고, 알았지? 그리고 손님 오면 이것저것 다 알려주고, 그리고 다 추구만 올라간 집에 다 너희들이 둘러보고 알려줘야 돼. 그래야 다 우리 오빠야 돈 많이 벌고 또 돈 벌어서 까자 사주지. 산을 한 군데를 갔다 와야 되겠다. 산을 한 군데 갔다 오면 그때서야 느낌 주고 흔적 준다 하니까. 일단 동자 선녀들 있는 건 알았으니까 천천히 가. 느낌 오면 느낌 오는 대로
예.
울고 싶으면 울고,
예.
뛰고 싶으면 뛰고, 그 다음에 뭐가 보인다 그러면 뭐가 보입니다 얘기하면 되고.
예.
나무 일월성신 문을 열자하니 어유어유 칠성벌전 그 벌전을 의하고 천해 천신문을 열자하니 멀은니라 멀은니라 어이할고 어이할고 천지분별 다 모르는 것이 인간 중생이라. 아가가 내 제자야 너그 불사할매 울음 울고 내 제자가 어쩌다 저리 됐노.
모셨다가 내몰한다가 모셨다가 내몰한다가 크벌전을 의하고 김씨제자 모든 정은 다 끊어도 부모의 정 못 끊는다고 하니 오냐 오냐 빌어보자 내 새끼야. 너그 모친 칠성구에 징징강겨 너그 할매 비는 그 공덕에 끊어질 목숨 덤으로 살아가는 영국인니 오냐 오냐 누가 뭐라 해도 너그 불사할매 애처롭다 하고 천지신명님 내요 모든 죄는 내가 받고 우리 애동제자 빌고 나도 빌 것이니 아야지야 아니하고 편안하게 살다가 잠든 잠에 열반할 수 있게 도와달라 비니.